어떤 정치적 의사 표시를 대통령이 있는 데서 하는 건 좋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만약에 필요한 주장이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그 입을 틀어막는 게 문제인 거죠. 근데 그것도 주장할 만한 때와 장소가 있는 거죠. 광복절은 정치적 주장을 넘어선 자리란 말이에요.
음.
저거를 뭐 이를테면 대통령의 정견 발표라든지 혹은 뭐 대통령 기자회견이라든지 뭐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만난 자리라든지 뭐 그런 저는 얼마든지 저 말에 온당하고 그렇지 않음을 떠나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행위라고 생각하는데, 그리고 저걸 못마땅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마땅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저 자리에서는 아닌 거죠.
네. 네. 아, 그쵸.
예. 근데 안철수 의원이 저런 이상한 행동을 <laughs> 너무 많이 해. 뭐 말을 보태기가 참 어려워요.
네. 맞아요. 아니 이제 좀 <laughs> 영화에서 나올 법한 캐릭터죠.
약간 영화적 캐릭터 같지 않아요? 어.
아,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뭐 조롱이 아니라 아니 좀 걱정스럽거든요.
음. 음. 어.
그 정치하시는 분인데.
음.